굿모닝. 똑순이의 오늘의 예쁜 말씨. 창문을 열면 바람이 들어오고 마음을 열면 행복이 들어온다. 아침에 따뜻한 웃음으로 문을 열고 낮에는 활기찬 열정으로 일을 하고 저녁엔 편안한 마음으로 끝을 낸다. 굶어보면 안다 밥이 하늘인걸. 목마름에 지쳐보면 안다 물이 생명인걸. 일이 없어 놀아보면 안다. 일터가 낙원인걸. 아파보면 안다. 건강이 엄청 큰 재산인걸. 잃은 뒤에 안다. 그것이 참 소중한걸. 이별하면 안다 그이가 천사인걸. 지나보면 안다 고통이 추억인걸. 불행해지면 안다 아주 작은 게 행복인걸. 죽음이 닥치면 안다. 내가 세상의 주인인걸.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을 담고, 정을 담고, 마음을 담고, 여유를 담고, 커피를 담았습니다. 커피에 내 마음 두고 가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세요.